있다. 가까이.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우리 민건이랑 지민이 함께 enchant command를 잠깐 해볼게요. 자, 인사를 그래도 해줘야죠.
안녕하세요. 저는 안산 청석초등학교 6학년 김민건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안산 슬기초등학교 5학년 한지민입니다.
예, 화면을 좀 간소화시켜서 지금 했는데, 예, 그런 이유는 짧은 시간 안에 몇 가지 command만 하고 바로 끊을 거라 그러죠. 그죠?
네.
누가 시간을 좀 낮으로 바꿔줄래요?
제가 바꿀게요.
오.
예. 타이핑을 할 때는 말로 해주면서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Time set day.
Time set day입니다.
아, 그렇죠. 엔터.
그래.
아, 좋습니다. 여기는 지금 마법타워. 예. 그 서바저씨가 만든 마법타워 밑에서 지금 enchant를 할 텐데, enchant 하는 방법의 기본적인 거는 민건이가 좀 설명하면서 만들어 볼까요?
제가요?
예, 검부터 해보죠. 검.
검이요.
검,
예.
슬래시
예.
give
아, give로 할까요? 좋아요. Give.
아삽 아니 닉네임, 플레이어의 닉네임.
자신, 이나,
플레이어의 닉네임? 아, 가까이 있는 사람 한 사람?
네.
아, 이렇게 지금 민건이가 어떻게 치고 있냐면, 슬래시는 생략할게요, 선생님은.
마인크래프트.
give하고 골뱅이 피한 다음에 마인크래프트 다이아몬드 sword
Sword.
그 다음에 1, 0,
1 0. 1은 앞에 1은 수량, 뒤에는 뭐예요? 그 내구성이죠. 그러니까 0으로 하면 내구성이 완전한 상태로 나오는 거고, 1, 2, 10 이런 식으로 키우면 내구성이 그만큼 떨어진 상태로, 예, give가 돼요.
1은 다
그 다음에 이 D가 중요하죠.
인치 는
Enchant의 약자 N 하고 콜론하고,
아이디는 16으로 하면 날카로움, 레벨은
아, 그렇죠. 아이디 16.
이걸 배워둬야 해.
예.
한 3만? 아, 2만?
3만, 아, 너무 많이 하지 말고 어차피 여기, 예, 200 정도 하죠.
200.
아이디
그리고
엔터.
중괄호 대괄호 중괄호.
선생님 맞아요?
네.
똑같이 했는데 지금 골뱅이 P 하니까 본인한테만 갔잖아요. 골뱅이 O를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골뱅이 A 해놓으면
예, 골뱅이 A로.
그러면 A로 하면 쫙.
아이디 콜론 16.
예, 그렇죠. 그러면 둘이 한번 테스트를 해볼까? 예. 말이 끝나기도 무섭게.
<laughs>
선생님은 creative입니다.
형 서바이벌로 바꿔.
둘 다 서바이벌로 해놔야죠, 진짜. 그래야지 둘이 테스트가 될 거 아니에요.
맞아.
Command를 할 때 말해줘요, 같이.
GAMEMODE 0 게임 모드.
게임 모드 0 했죠. 예.
게임 모드 0.
이번에는 검 말고 다른 거.
녀석. 참, 거참 말 안 듣네.
예.
<laughs> 나 아무것도 안.
검 말고 다른 거.
검 말고 다른 거. 뭐 할까요?
한번 효과 넣어볼까요?
그거 말고 다른.
이렇게 하죠. 아니요, 효과 말고 enchant가 주제니까
아, 왜 그래? 나 아무것도 안 했어.
네.
검 200 enchant 한 거랑 막대기 500 enchant 한 거랑 싸우면 누가 이길까요?
네. 검 200 이겨요.
아, 진짜요?
네.
그러면 막대기 enchant 하나 해줘요.
해볼까요?
예.
장난치면 안 돼.
막대기의 그 이름은 알죠?
네.
몰라요.
여기다가 다이아몬드 소드에다가 스틱만 쳐놓으면
막대기는 스틱이라고 하면 돼요. 그렇죠. 여기에 선생님 지금 화면상에 나오는 command는 맨 앞에 슬래시를 꼭 해줘야지 돼요.
됐다.
뭐?
방송 보는 여러분들은.
대박. 그러면은
그리고 스틱 이렇게 해주면 돼요.
500.
아, 그리고 이 200을 500으로.
그리고 500. 맞아볼래? 한 방에 죽지. 둘 다 한 방에 죽어요.
예.
활이 영어로 뭐예요?
그렇죠. 둘 다 한 방씩 죽어요.
활이 영어로 뭐예요?
활, 보우.
네?
보우.
Bow요?
예.
BOW?
엄청 빨라 이거.
그렇죠. 선생님 발음이 좋아서 들리는 대로 스펠링 생각하면 지금처럼 정확하게 나오죠. 맞아요. <laughs> 자, 어디 갔어요 지금?
도망가자.
여기서 지금 다른 사람들은 화면을 보면서 아, 무슨 일이 있을까 궁금해하고 있는데 둘이 다른 데 가서 싸우고 있으면 안 되죠.
아니다. 맞아, 장난치면 안 돼.
지금 이렇게 하면은 둘 다 한 방이면 죽으니까 비교가 안 되잖아요.
빨리 와.
그죠? 누가 먼저 때리느냐, 누가 맞냐 그거잖아요. 지금 더군다나 둘 다 검을 들고 있어요. 지금 또 한 사람은 막대기를 들어야 되는데 이렇게 한 사람은 검, 한 사람은 막대기인데
막대기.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가슴 방어구를
네.
하나씩 하죠. 그러니까는 무기가 좋으면 무조건 죽일 수 있다. 요거는 이제는 짧은 생각이잖아요. 그죠?
네.
방어 아이템들의 효과, enchant 정도에 따라서 이 어마한 무기도 막을 수가 있어요.
아, 진짜 하지 말라고.
왜?
지금 아까 command 했던 거에 다이아몬드 소드 요 부분에 체스트 플레이트로 바꾸면 돼요. 그죠?
네.
Underbar chest plate 이렇게. 그리고 아이디, 그러니까 enchant 아이디가 지금 16은 날카로움인데 몇으로 했어요?
됐습니다. 0.
아, 0번? 보호 그냥?
네.
예, 0번 이렇게 하고 하면 돼요. 이러고 둘 다 갑옷을 착용하고 한번 선생님 앞에서 같이 한번 대련을 해보죠.
한 방에 끝날 것 같은데.
PVP.
뭐가?
준비 시작.
자, 뭐,
막대기로요?
예, 둘 중에 한 명 막대기 해야죠. 둘 다 검 들면 안 되죠.
그럼 내가 검으로 할게.
네, 막대기 대 검, 막대기 대 검. 과연? 안 죽어요.
오, 한 방에 나 살아남았어.
네, 두 방씩은 때려야지 되나 본데. 야, 근데 확실히 검이 훨씬 셀 줄 알았는데 막대기가 세요 지금.
안돼! 빨랐다, 막대기가. 저 지금 이제
막대기로 한 방이면 거의 체력이 바닥이고, 검은 한 방 맞아도 하트가 하나 달았어요 지금.
잠시만 봐봐. 에이, 기다려, 기다려.
응.
아, 죽네. 뭐야.
아, 그러네. 거의
<laughs>
그 정도는 아니에요. 근데 이 차이가 뭐냐면 검은 어떻게 휘두르느냐 어떻게 맞느냐에 따라서 그 강도가 좀 변수가 있잖아요. 그죠?
네.
네.
정확히 맞으면 데미지 크게 걸려.
그렇죠. 근데 대충 맞으면 지금 막대기가 더 강한 상태였어요.
그래도 한 번에 죽긴 하네.
검을 당황하지 말고 한번 제대로 휘두르면 그냥 한 방에 잡네요. 그럼 몬스터들하고 방어력?
천으로 한번 넣어봅시다.
방어력 1000? 좋아요. 지금 한 1분, 2분 정도 있다가, 예, 영상은 종료할 건데, 예.
에이, 잠시만.
알았어, 기다릴게. 아니야, 안 때릴게. 좋아.
야, 맨손으로 때려봐.
왼손으로?
맨손.
알았어.
엥? 계속 때려봐. 안 단다? 역시. 저 칼로 때려봐.
알았어.
여기에 변수를 하나 넣어야 될 텐데 어떤 걸 넣을까요?
1번 칼로, 1번 칼. 한 방에 죽네.
응, 와, 이게 세다.
막대기로 먹어. 막대기로 넣어봐.
알았어. 막대기로 하면 어떻게 될까요?
아, 지민이가 진짜 지금 쳤던 command를 한번 쳐봐요.
야, 날카로운 500 맞냐?
응? 한번 쳐봐요. 채팅창에 command 창에다가 슬래시하고 기브하고 골뱅이 A 한 다음에
뭘요? 어떤
어렵지?
걸요?
민건이 형이 말해주고 지민이가 직접 command를 쳐봐요.
어렵지?
이 영상 끝나기 전에.
어떤 걸 만들어요?
뭐 할까요? 헬멧?
검, 검, 검.
부츠? 검? 그래, 검이에요. 검이 제일 만만하고 좋죠.
아, 한번 외워볼까?
그래요. 외울 수 있으면 외우고, 못 외우더라도 한번 쳐보면 그게 나중에는
지민아, 잘 가라.
아,
몇 번 치다 보면은 저절로 외워져요.
뗀뗀.
예.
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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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뗀.
지금 변수로 효과를, 아까 민건이가 잠깐 얘기했던 효과를 넣으려고 그러는데 어떤 효과 줄까요? 힘을 넣으면은, 아니 그런 건 말고, 그러니까 공격을 받았는데도 버틸 수 있는 효과.
스피드 한번 가봅시다. 스피드.
힘은 공격력도 세지니까 힘 빼고, 어떤 거 있을까요?
잠시만요.
회복?
회복 엄청 좋긴 하는데.
Regeneration? 예. Health boost?
헬스 부스트는 그거 즉시 회복 아니에요?
예.
아, 그거보다는
Regeneration이 낫나? 어떤 거 할까요?
체력을 더 늘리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은데.
아, 체력 늘리기?
네.
체력 늘리기 뭐예요? 인스턴트 헬스?
아니요.
그럼 뭐예요?
저도 모르는데. 그거는 몰라요.
모르.
선생님 아시지 않을까요? 즉시회복이라서. 네.
그 다음 뭐였더라?
네네네.
아, 이거였다.
네네네네.
이건 그냥 즉시 회복이네, 인스턴트는.
아.
쉽네. 네.
아, 선생님이 이거 한참 우리 enchant나 effect 할 때는 번호로 다 알고 있었는데 1.11.2 되면서 번호가 대부분 막히기 시작했고 지금은 뭐 엉터리예요.
아, 형. 나 지금 하고 있는데.
그래서 그 단어로 지금 다 맞춰주려고 하고 있는데 숫자로는 안 되니까 단어로 해야지 되거든요. 1.12에선 100% 단어로 바뀌는 거 알아요?
야.
왜?
예, 옆에 지민이도 계속 봐주고.
탭 누르면 돼, 탭.
알았어.
대신 네가 원하는 걸 누르면 그 철자에 따라서 탭이 나와.
아, 헬스 부스트인가 보다.
패스포스트 맞나?
몬드.
그죠?
오, 맞네! 오!
소드.
어? 그래, 야, 그래도 한 방에 죽어.
선생님도 이게 한 방에 죽어요 지금? 이 하트량인데.
네. 네.
선생님 때리면 안 돼 지금. 지금 영상 보는 친구들한테 보여주려고 게임 모드 0으로 했는데 또 그 틈을 이용해서 때리면 안 돼요. 255가 한 개예요.
요!
이제 때리지 말아주세요. 진짜 제발.
야, 확인해보자.
이 정도인데도 한 방에 죽는단 말이에요.
선생님 한 번에 시연해봐도 돼요?
아니, 전 안 죽었어요. 전 안 죽었어요.
아, 안 죽었어요?
아, 맞다.
네. 아, 형 때리지 마.
선생님 죽이면은
진짜 때리지 마.
잠시만, 잠시만. 일단 먼저 이거 쳐놓고.
아, 지금 command를 치고 있는데, 예.
커맨드 치고.
아, 그래도 한 방이네.
한 방에 죽네. 와, 이거 막대기 세네.
갑옷을 안 입고 있는 거예요 지금?
나 때려봐.
지민이 갑옷 입고 있어요?
템 있어. 야, 내 이 갑옷 확인해봐. 500인데? 1000 내가 줬잖아. 한
왜, 때려봐.
방에 죽는다니까, 너.
어우, 아, 막대기라. 검으로 하면 어떨까요?
아, 검? 오케이. 검.
아, 검도 그러네.
검 한 방.
근데 그럼 체력 이거는 아무 의미가 없네요. 아쉽게도.
아, 잠시만, 잠시만.
응?
아, 진짜, 봐봐.
헬스 부스트는 의미가 없어요.
2번. 이거 착용해봐. 이거 1000이야, 1000.
발사.
자.
때려주고.
나 맨손으로 때려볼래, 너. 데미지 다냐?
아니, 하나도 안 달아.
안 달지?
때릴 거면 나한테 말해줘.
근데 지민이 지금까지 체력이 안 찬 상태로 한 거 아니에요, 진짜? 계속 죽어서?
맞아, 맞아.
그런 거 같아요.
네, 맞아요.
지금 차고 있네요.
클라스 아니냐? 야, 보이냐?
지금 지민이가, 아, 선생님이 민건이를 때려봐야 되겠네요.
저거.
그죠?
네.
예.
때려보세요.
아삭공사. 아, 여기 너무 붙어있는데 좀 뒤로 좀 물러나 줄래요?
네.
둘 다 맞으면 배시 되면 안 되니까. 자. 으잇!
어, 안 죽어요.
아, 안 죽어요.
어?
그러니까 지금까지 그래야 이 검이 안 좋나?
데미지가 안 나는데?
그럼 막대기로 해볼게요. 막대기로.
네. 에? 때려보세요, 다시.
멀쩡해.
엥?
이야, 대단한데. 이게 어떻게 된 거예요?
1000대 200이나 그래봐. 아, 즉시 회복이 걸려있었네.
즉시 회복을 아까 준 게
잠시만요, 잠시만요. effect
뭐 하려고요?
아사공사 클리어.
아, 클리어를 본인만. 그리고 예,
그리고 잠시만요, 잠시만요. 제가 할게요. 됐다.
됐어요? 근데 또 찰려면 한참 걸릴 거 아니에요?
황금사과 먹으면 되죠.
네. 근데 황금사과 먹어도 이 많은 체력바를 채우려면 <laughs> 지금 지민이 봐요. 반밖에 안 찼어요. 아까 찬 상태로 있는데.
좀 차고 있습니다.
그죠? 반 이상 됐네.
잠시만요. 황금사과면 금방 차요.
한번 보죠, 그럼.
아니.
지금 지민이 command 한번 거의 다 됐죠? 그거 치는 거 보고서 영상을 마무리하죠.
잠깐만요.
예.
<laughs>
뭔가 안 된 거 있으면은 편하게 말해요, 지금.
네.
체력바가 너무 빼곡하게 쌓여있는데, 어우, 화면에 한 10분의 1은 가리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이 마법탑의 효과가 이렇게 강력하다니.
화이팅.
지민이 한번 때려볼까요, 가서? 지민이 다쳤는데?
잠깐만요. 네.
엔터 한번 쳐놔요.
네.
잠시만요, 잠시만요.
됐어요. 네? 뭐야 이게?
너 지금 체력 강화 너무 많이 걸려서 그래.
아, 대단합니다, 지금.
잠시만요. 제가 하고 있을게요. 저 엄청 빨리 차요, 지금.
지금 체력 강화, 재생. 체력 강화, 재생하고 즉시 회복을 없애보죠, 그럼. 응? 재생하고 즉시 회복을 없애보죠. 어때요?
근데 이거 하트가 왜 이렇게 많아요?
그죠?
어떻게 했지?
너무 많죠?
클리어는 안 되네. 클리어는 안 되고 대신 시간을 1로 하고 1로 하면 되죠. 시간은 금방 끝나니까. 안 끝나네.
잠시만요. 그거 즉시 회복이 뭐였죠?
기존 시간, 예?
즉시 회복이요. 인스턴트 헬스예요?
즉시 회복? 맞아요. Instant health.
뭐가 틀린 거지? 선생님 뭐가 틀린 거예요?
지금 맨 앞에 슬래시만 지우고 나머지 command를 채팅창에 한번 올려봐요. 그럼 선생님 여기서 채팅창을 보고서 알려줄게요. 어떻게 하냐면 Shift 누르고 아예 어디로 이동하면 안 되죠.
뭐야 이거?
맨 끝에 간 다음에 다시
아니, 인스턴트 헬스가 그건데.
네, 봤어요.
아닌가?
맨 끝에 그치?
홈 버튼 눌러봐요. 홈.
어디요?
키보드에 방향키 위쪽에 보면 방향키 어디 있어요?
여기요?
키보드.
여기요.
예, 방향키 위쪽 라인에 보면 홈이라고 써져 있어요.
아닌데?
홈.
여기 있어요.
예, 그거 눌러봐요. 그럼 맨 앞으로 가죠.
네.
커서가. 그러면 delete 키 한번 눌러요.
들렸죠?
예. 그러면 슬래시 지우죠.
헬스 부스트네.
거기서 엔터 치면 돼요. 자, give 골뱅이 p 마인크래프트 diamond sword 1에 0 enchant, 아이고, enchant.
왜?
아, 가로가 어?
맞지 않아요?
예, 다 맞는데 give p 마인크래프트 diamond underbar
근데 안 돼요.
야, 너 틀렸잖아.
sword enchant.
왜?
저거 대문자, 아니, 대괄호, 소괄호가 틀렸어.
아, 대괄호 중괄호가 순서가 반대네, 반대.
어디요?
지금 그 아이디랑 레벨 넣은 데 있잖아요.
네.
거기에 그 중괄호 대괄호의 순서를 바꾸면 돼요.
이 IDT 이거요?
그러니까 enchant 콜론 그 다음에 대괄호, 지금은 중괄호 대괄호 이렇게 했잖아요.
네.
그러니까 대괄호 중괄호, 가로 닫을 때도 반대로.
이렇게요? 이렇게요?
네. 그리고 가로 닫을 때도 레벨 200 하고 그 뒤에 가로 열고 닫고도 순서가 맞아야지 되잖아요.
이건 된 것 같은데. 네.
여는 순서가 바뀌었으면 닫는 순서도 바뀌어야죠.
그러면은 이렇게요?
그러니까는 중괄호 대괄호 중괄호 끝에는 순서가 중괄호 대괄호 중괄호 엔터 쳐봐요.
안 돼요.
중괄호가 빠졌잖아요. 또 닫는 가로가 3개였는데 지금 2개로 줄었어요.
어디요? 이렇게 해요?
아니, 뒤로 돌아가서 지우고 여기다 대괄호를 이렇게 딱 넣어주고 딱 하면 돼.
<laughs>
아니 지금 중괄호 대괄호
안 되잖아요.
아니, 지금 여기다 슬래시를 안 썼잖아.
중괄호.
맨 앞에.
아하.
아, 맨 앞에 슬래시는 아까부터 했었어야죠.
됐잖아. 응?
한 칸 띄어 있는
아니 지금 중괄호 대괄호 그거 틀렸어요.
닫는 가로 다시 봐주면 돼요. 민건이가.
오케이, 오케이.
됐죠?
이렇게 해야지.
예.
순서에 맞게.
예.
됐다.
됐죠? 이제 다음에 또 하면 되고, 우리 마무리를 해야지 되는데, 민건이의 그 체력 상태 어떤가요?
안 아픈데요? 계속 때려요.
안 아파요?
많이 아플 텐데.
오, 야,
<laughs> 죽었어.
거의 50칸씩, 하트 50개씩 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하트 한 줄 가지고는 도저히 버틸 수가 없는 거네 지금. 그죠?
그렇죠.
한 50칸, 60칸. 아, 그만 때려 이제. 선생님 그만 때려 이제. 엔딩하죠. 인사하죠.
에.
인사.
아,
인사하죠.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캐릭터는 보여주면서 어디 갔어?
맞아요.
여기 모여서 자, 인사. 여러분 고맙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눌러주세요.
네.